이거는 마크 필름. 저 마크 필름 다 모은 것 같은데 이제? 예, 그 왜 필름 있었잖아.
그거 너무 예뻐.
오, 이거 드림.
이거 그건가 보다.
굿즈인가 보다.
어. 참 사람들 참 금손이야.
그니까. 아! 잘 샀다. 역시 소비는 오라. 갖고 싶은 건 갖고 싶어야지. 응? 갖고 싶은 건 가져야지.
갖고 싶은 거 가져야지.
네, 28살입니다.
발렌타인데이에 이은? 화이트데이에 이은? <laughs> 투명한 게 더 이쁘다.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그거.
역시. <clears throat> 이름 부르면 안 돼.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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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laughs> 그때도 이름 불렀어?
있었던 것 같아. 근데 몇 번 안 불렀는데 그냥 야라고 해.
아, 그래? 알았어.
오늘은 내가 봐줄게. 원래도 봐주는데 <laughs> 오늘은 내가 봐줄게.
오케이. <laughs>
일단 또천 먼저 하자.
아.
또천. 일단 지금 제노 하나 있고 마크 둘 있어.
응. 몇 번째 앨범이죠?
<laughs> 일단 포카 없이 개봉된 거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포카 있는 걸로 제 돈 주고 하나, 아 그것도 제 돈, 내 돈 내산이었고 제 돈 주고 하나 샀고 두 개 샀고.
네, 이게 네 개째.
네, 네 개째. 네, 포카 있는 걸로는 네 개째. 사실 이제 떨리지도 않아요. <laughs> 아, 떨려요?
전 떨려요. 네.
<laughs> 아, 왜 떨려요?
전 떨려요.
아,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름 모를 테지만.
다 좋죠?
전 다 좋아요.
일단 누구 누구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거 마크 있고.
마크 있고 제노 있어요.
지성이 이번에 지성이 노려보자.
지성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저 눈 감을게요.
네.
일단 이거 폈을 때 또 살짝 나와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나와 있나요, 옆에? 안 나와 있어요?
아니, 안 나와 있어요. 네.
<laughs>
<laughs>
떨려. <laughs> 개 떨려.
웃겨.
자, 여기 있나요?
네, 있어요. 누구죠? <laughs>
누군지 몰라요?
잠시만요. 네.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그러면 철러인가?
전 누군지 모르겠어요.
여기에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선생님.
철러인가? 귀엽죠?
네, 귀여워요. 다 귀여워요, 여기.
응, 다 귀여워, 맞아. 누구지? 핸드폰 들고 있어요? 어! 철러다!
정답.
<laughs> 봐봐, 나 철러 느낌이 왔다고.
<laughs> 딱 맞췄어, 딱 맞췄어.
철러 개 귀엽다고, 철러.
진짜 애기다.
애기지? 이거 영상, 이때 16살.
얘 몇 살이야? 이때. 와.
이거 영상 보면 더 애기 같아. 얘 막 장난 아니었어.
와, 진짜 애기다.
이거 보면 진짜 호버보드 타고.
야, 이런 애들이 이런 데 나와가지고 얼마나 힘들었겠냐. <laughs> 안쓰러워.
왜 그러세요? <laughs> 이거 봐봐.
아, 귀여워.
얘가 얘야. 이거 괜찮지?
진짜 괜찮다. 응.
귀엽지? 귀엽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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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놓고요. 제가 굉장히 굉장히 이때 마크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흑발 마크 되게 좋아해서 제가 일단 눈을 감을 거고.
없나요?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잠시만요.
떨려, 너무 떨려, 어떡해. 천러야?
아니에요.
천러 아니야?
네, 사인이 달라요.
너 사인으로 <laughs> 무슨 색 옷을 입고 있어요?
<laughs> 잠시만, 다시 넣어놨거든요.
아, 왜 넣어요?
<laughs> 지금요?
<laughs> 네.
세라복 입고 있어요.
어? 잠깐만. 흰색?
네.
어? 마크 흰색 옷 입고 있는데?
네.
<gasps>
누군데요?
내가 요즘에 얘 좋아하고 있거든.
런쥔.
런쥔이. 아, 런쥔이 하나쯤 갖고 있고 싶었었거든. 아. <clears throat> 그 다음 엠파시 하나 깔까?
네.
아, 이쯤에서 이거 깔까?
아, 그래요.
이거는 누가 나와도 정말 상관이 없거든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 마크가 졸업하고 난 후에 NCT 드림이어서 여기는 없을 거야.
아, 진짜요?
없지?
응.
여기는 두 개가 있을 거야. 서클이 하나 있을 거고 동그라만 거
응. 있어. 아까 거기였는데. 네.
두 개 있죠?
네.
둘 다 같은 사람이에요, 일단?
해볼게요. 아닌 것 같아요.
둘 다 아니.
네.
주세요. 아, 떨려. 그 포카, 예, 포카 안 보이게.
서클 먼저. 자, 포카는 안 보이고요.
포카 안 보여. 네.
서클은 뒤집어 있는데 뭐 뒤에 아무것도 없어서 봐도 돼요.
네. 네. 아.
포카는 누군지 아는데 이건 누군지 모르겠어요.
누군지 몰라?
네. 포카는 사인에 이름이 <laughs> 써있더라고요.
<laughs> 제노, 제노, 제노.
아, 그러면 다른 사람이에요.
아, 다른 사람이에요?
네.
제노. 자, 보자, 보자. <laughs> 너 되게 멋있게 준다.
<laughs>
해찬.
응.
야, 근데 되게 다 다른 사람이야, 지금.
다양하게 나와.
나 기분 너무 좋아. 나 애들 골고루 나와서 기분 너무 좋아. 애들이 다치면 안 되거든요.
알죠, 알죠.
이 새끼들은 다치게 놓나요? <laughs> 그럼요.
당연히 아니죠.
예, 내 새끼들 다치면 안 되거든요.
뭔가 니 새끼 하니까 뭔가 기분이 좀 나쁘네요.
아, <laughs> 개웃기네. 자, 이게 이거는 18분의 1이거든요?
네.
<laughs> 지금은 23명이지만 이때는 18명이었어요.
네.
욕하는 거 아니고요.
네.
<laughs> 18명인데 18분의 1이거든요? 근데 이게 보스 때야, 보스. 보스 앨범이고. 아, 근데 점점 깔 게 없어지니까 너무 마음이 심란하다.
되게 기대하면서 왔는데, 그죠?
아, 근데 마크 없어도 기분은 좋아. 얘네 다 좋아해서. 근데 마크 있으면 더 좋지. 근데 마크는 어차피 내가 양도 받을 거라 가지고. <laughs>
포카 부자야, 아주.
야, 너 함부로 포카 보자라고 하면 안 돼.
지금.
나보다 얼마나 많으신 분이 많은데. <laughs> 일단 여기는 포카 하나랑 그림 일기가 있어요.
<laughs> 마수지? 그림 일기?
네, 그것도 18분의 1이고 18분의 1이에요. 이걸 까면 써도 돼.
약간 페이크 써도 돼요?
이거 열면 일단 그림 일기가 있을 거야. 그림 일기 있죠?
네.
글씨 잘 썼어요? 한자로 썼어요?
아니요, 글씨 되게 잘 썼는데요?
한국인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누군지 몰라요.
이름은 처음 봐요?
이름이 없는데요?
이름 있을 텐데?
아, 있어요.
있어요?
네.
이름 한국인이에요?
1, 2, 3, 4, 5, 6, 7, 8, 9, 10.
어? 네?
<laughs>
<laughs> 10이요? 이 힌트예요?
네. 완전 힌트 같은데.
아, 10!
<laughs>
아, 10! 10 줘. 나보다 잘 썼는데, 한국어?
그러니까, 나 내 글씨가 그러니까.
그림도 잘 그렸네? 이거 놔도 돼요? 포카 꺼냈어요?
네. 꺼냈어요.
잘생겼어?
아, 다 잘생겼어요.
<laughs> 너 다 모르잖아.
네. 모르니까 다 잘생긴 거죠.
<clears throat> 마크는 아닌 것 같아.
네, 마크 아니고요. 아까 그분이에요.
에? 텐이요? 나 텐 좋아. 태국 사람이야.
그리고 진짜?
응.
대박.
글씨 진짜 잘 쓰지?
글 진짜 잘 쓴다.
텐.
진짜. 근데 글씨 좀 바꾸고 싶다, 나. <laughs> 내 글씨 진짜.
나도. <laughs> 나도. 자, 우리 텐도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
태국 사람이야?
태국 사람이야.
근데 진짜 한국어 진짜 잘 쓴다.
진짜 잘 쓰지?
역시 델롬 델이야. 그림도 잘 그려.
우리 델롬 아니야?
<laughs> 안 델롬 안 델.
<laughs>
<laughs>
아, 나 근데 솔직히 여기서 마크 나와주면 좋겠는데. 뭐야, 이거 깡구잖아.
요거 먼저 깎아?
아, 그럴까?
어.
아, 마크를 오늘도 못 볼 것 같은데. 아, 나 왜 못 갔는지 알겠어. 똑똑똑을 안 했어.
아씨.
<laughs> 그리고 내가 이거를 비비고 마크를 봤거든요, 제가. 내가 오늘 이거, 나 진짜 바보다.
아, 근데 이미 깠어요, 이거는.
아니, 까고 하는 거예요.
<laughs>
아, 나 진짜 바보다. 그 신성한 의식을 안 했네.
얘는 진짜, 진짜 나오면 나 진짜 믿을게.
왜 그래? <laughs> 18분의 1인데. 마크야, 있니? <laughs> 아, 나 너무 떨려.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자, 여기도 아마 그림 일기가 하나 있을 거고요. 어때요?
영어가 써져 있어요.
아, 어? 영어로?
네.
영어로 써져 있다고?
네네.
마크 영어권인데? 마크 외국인인데?
네.
영어로 썼다고?
제가 아마 이거를 그 우리 서울숲 갔을 때 그 벤치에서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잠깐만. 아까 텐 그림 일기가 나오고 텐 포카가 나왔잖아요.
네, 저는 이 포카를 봤어요.
<laughs> 짜증나네.
솔직히.
야, 그래도 너 믿어야지. 이거 비비니까 마크 나왔잖아.
인정, 인정, 인정.
그치, 그치?
근데 포카는 안 나왔잖아요. <laughs>
<laughs>
자, 네, 기대도 될 것 같은데.
나 좀 기대해. 여기 이렇게 엎어놔줘. 엎으면은 근데 사인 있지?
이름 있어요.
응. 하나, 둘, 셋. 제노당, 제노당, 제노! 아, 나 근데 나 진짜, 아, 마크가 하나도 없네.
자, 이번에는 뜯기 전에 한번 하고, 네.
아, 그럴까? 아, 여기 있지? 알아. 얼른 꺼내줄게. 얼른 누나가 구해줄게.
자, 심장 두근두근 합니다. 이미 근데 약간 포기 상태인 것 같은데.
그래, 맞아요. 지금, 아, 위영 마크 얼마였지? 막 이러면서 지금. <laughs> 있어?
네, 있어요.
아까 거랑은 아니지? 그 선글라스는 아니지?
선글라스?
아까 여기 선글라스 나왔었잖아. 런쥔이.
아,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건 아니지? 응?
일단은 뭐 말씀드리자면 마크는 아니에요.
머리가 무슨 색이에요?
<laughs>
<laughs> 짜증나. 아, 짜증나.
자, 마크 아니고, 자, 머리는 흰색이고요.
괜찮아. 우리 드림이들. 흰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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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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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제노인가? <laughs> 야, 뭐야?
<laughs> 제노 파티네 오늘.
이 뽀샤시 효과 이거 뭐야?
그니까 얘도 제노잖아, 그치?
깜짝이야. 맞아.
얘가 같지 않아.
얘가 얘야.
이상해. 이거 너무 이상해.
뭐, 저 뽀샤시 효과는 진짜 뭐지? 자, 마크는 저에게 와주지 않았고요. 잘생겼긴 했네요.
아직 근데 올 것들은 많기 때문에 자, 오늘 집 돌아가는 길에 위영 마크 얼만지 한번 시세 좀 보고 빨리 양도 받아야겠어요. 여기에 딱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것도 샀거든. 서클에 딱 들어간다 그래서. <laughs> 안 들어가는데요? 아, 응.
잘 들어가네.
응. 앞으로 이제 14개 중에 6개 깠죠, 오늘? 몇 개 남았어?
계산을 해봐요.
1, 2, 3, 8개.
8개요. 맞아?
몰라.
<laughs> 아, 진짜 창피해. 네, 28살이고 25살입니다.
<laughs> 제가 25살이고 이 사람이
언니 왜 그래?
<laughs> 자, 앞으로 8개가 와야 되는데 그 안에 과연 마크는 있을지 정말 눈물 난다. 그치만 나는 괜찮아. 얘네들 다 오늘 포카 바인더에 넣어줄 거고 이렇게 나왔어요. 아, 제가 붐카드를 깜빡하고 안 까가지고 지금 붐카드가 누군지 모르거든요. <laughs> 그래서 붐카드를 추가적으로 집에 와서 지금 까보겠습니다. 깜빡했어. 이걸 긁으면 되는 거죠? 붐카드. 쇼. <gasps> 천러! 천러! 우리 귀염둥이 천러. 천러 너무 귀여워. 진짜. 하리보가 언제 이렇게 컸는지. 아, 네, 깔끔하게 벗겨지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짠! 이렇게 천러가 나왔습니다. 오늘 나왔던 카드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왔던 앨범들 순서대로는 아니고 넣어가지고 우리 일단 어저께 우리 천러가 나왔었고요. 마첩에서. 그리고 우리 붐에서 맞지? 해찬이! 해찬이 이거 너무 잘생겼지 않나요? 너무 잘생겼어. 미쳤어. 우리 해찬이가 나왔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이 뽀샷이 약간 오바. 제노가 나왔고요. 우리 위영. 아, 맞아. 이것도 위영이죠. 위영 제노, 위영 런진. 아, 진짜. 그리고 우리 제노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엠파시에서 우리 제노. 이렇게 잘생겼는데 이 뽀샷이 이거 뭐야. 그리고 우리 엠파시 이 리얼리티인가? 에서 텐.
맞아. 끝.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올 게 아마 네오존 T 버전 펀치 2개 다 생각이 안 나네. We Go Up, 저거 Regulate, Superhuman. Regulate는 2개 샀어요. 그리고 Superhuman, 그리고 또 뭐 샀지? 또 있는데 있을 것 같은데 이것밖에 없나? 아무튼 앞으로 올 게 많아요. 아, 그리고 저 아까 오는 길에 위영 마크 양도 받았고 치타리도 양도 받았어요. 저에게도 드디어 치타리가 생긴답니다. 아, 무한저가도 샀다. 그래서 지금 무한저가랑 네오존 T는 지금 고민 중이에요. 하나씩 더 살까? 그 안에 막 스티커랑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꾸미는 거 좋아해서 하나는 스티커 써서 앨범 스크랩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하나는 남겨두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아무튼 오늘의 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아마 이제 다시 중등기 깡을 시작하거나 <laughs> 앨범이 화요일날 온다 그래서 화요일, 수요일쯤 올릴 수도 있고 Regulate는 금요일에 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다음 영상은 아마 다시 앨범 깡 아니면 그 아까 본 아미 친구와 함께하는 포카 바인더, 둘 다 멘붕의 현장이었는데 잘 만들어져가지고 결과물은 너무 마음에 들고요. 빨리 다음 영상 편집해서 올릴게요. 지금 근데 이거 4K로 찍고 있는 건데 이것도 올라갔을 때 흐릿하면 어떡하지? 그 다른 분들은 어떻게 찍나요? 핸드폰으로 찍어서 편집해서 올리는 분들은 어떤 방법으로 하길래 그 고화질로 올리는 거죠? 저도 핸드폰에선 고화질인데. 아무튼 우리 즐겁게 덕질합시다. 갑자기? <laughs> 안녕.